안녕하세요, 지니엘입니다. 드디어 엘리온 사전 캐릭터 생성. 일단 제가 일단 라누스의 캐릭터를 생성했어요. 일단 그나마 서버는 3개인데 서버 이름이 좀 편해가지고 앞전에 게릴라 테스트 했던 캐릭터는 다 초기화됐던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래서 다시 또 처음부터 개노가다를 해야 되는 그게 좀 있죠. 일단 게릴라 테스트와 때도 똑같은 미스틱으로 일단은 캐릭터를 생성했어요. 일단 미스틱이 제일 저한테 편한 것 같으니까. 그 외에는 별거 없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게임 시작도 안 되는 것 같고 12월 그랜드 오픈 이후 접속 가능합니다. 내일이죠. 이제 하루가 남았죠. 근데 좀 아쉽네요. 제가 그랜드 오픈 때만 해도, 게릴라 테스트 때 진짜 죽으라고 렙업을 했는데 그 노력이 그냥 초기화가 됐다는 게 나름 일단 가능성은 보이니까. 그쵸. 하도 그것 때문이죠. BJ들이 하도 뭐라고 해야 될까, BJ 논란 때문에 아마 싹 다 초기화한 것 같아요. 처음부터 다 똑같은 입장에서 동시에 스타트하는 걸로. 그러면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서버는 라누스고, 같이 하실 분은 저한테 긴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게임 상에서 긴말 주셔야 되고요. 같이 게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. 그러면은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라누스 지니엘 기억하십시오. 제가 미친 듯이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또 <laughs> 그 힘든 여정을 다시 한 번 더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